그리고 인간적으로 커도 너무 큰데.
그대로면,
<laughs>
그대로면 제프 카플란 자살해야죠. 어쩔 수 없다, 이건.
눈 감고 저거 해도
제프 카플란 한조충이라서 자리아가 모아준 거 자기가 용을 일격으로 다 죽인 거 메르시가 부활시켜서 빡쳐서 그래.
<laughs> 그거였어.
한조충은 답이 없다니까요. 제프 카플란이 한조충이라 그래, 이거 진짜. 음. 걔 뭐냐, 하나무라 나오면 한조랑 겐지만 한다며 한조충은 답이 없어 진짜. 노답 한조충이 문제다 진짜.
곧 치료해드리.
아니 근데 이거 블래스터 데미지 주는 거
이제부터 죽여볼까?
응.
궁 썼을 때만 줄겠지?
당연하죠. 평타 주면 인간 아니지. 나 이거 패작할 때만 쓰는데?
그냥 죽으란 얘기.
공격 시작까지 30초.
응, 그래.
이곳에서 많은 전우를 잃었습니다.
성진해진 않고 약간 슬퍼해.
치료해드릴게요.
근데 오버워치 잘 안 해가지고 나 진짜.
같이 한 시점에서 성질 낸 적 없는데 성질 내고 있는 상태에서 <laughs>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한조 있다. 이거 위도우 해야 되나? 아, 위도우 있구나. 그럼 한 줄 맡길게요. 나이스. 시메트라 있네. 시메트라 이거 딱 파라가 조지는 각이지. 이거 입구에다 놓는 거 봐라. 족같은 시메트라 새끼 저거 뒤질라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저기로 가셨어. 아우, 둠피. 도망갈 거다 이 자식아.
시메 컷. 오케이.
매끄러운 손.
나이스.
아이씨 뭐야. 아니, 너무 멀어. 잠깐만.
아, 솔저. 씨, 뒤집 뻔했네.
공격 점령하는 중입니다.
한조 컷.
잠깐만.
점령 중입니다.
아, 잠깐 미안.
괜찮아, 내가 먹고 있을게.
파라인 줄 알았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거점 점령 중.
뭐라 그래, 조져버릴 거니까. 자신감 넘치는 척 아주.
점령 중입니다.
<laughs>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어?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위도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한조, 에이, 솔저 컷. 한조 에임 실화?
야, 못 잡았다.
뭐야, 위도 이거 왜 여기 와서.
나 왔어.
위도 필. 오, 둠피 개무섭고. 둠피 어디 갔어?
중이에요.
들어가도 되나? 애들 없네. 나는 들어갈 때를 아는 파라. <laughs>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뭐야? 어,
다행이다. 울 뻔했어요.
나 왔어.
저거 위도우 궁 썼어. 나가면 안 돼. 조심해. 한조가 노려. 이제 안 노려.
어, 쉣.
온라인.
저 위도우 맞나?
아, 이런.
둠피 필.
아, 놓쳤다, 씨.
어이씨.
저기에요.
아, 궁.
Rendez-vous avec la mort.
내가 5kill은이다. <laughs>
내 눈으로 봐라.
절 믿으세요. 네 잘못은 없어. 내 잘못이야. 이런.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마침 필요했어.
열심히 뛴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EMP 덕분에 살았네. 일라, 일라, 일라. 글로 가면 안 돼.
젠장.
아, 생체장 때문에 안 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솔저가 쫓아가, 거기. 안 돼!
아.
안 돼! 살리려고 따라나왔단 말이야. <laughs>
<laughs> 아,
웃다 죽었대요. 다 봤다.
그래서 이렇게 쏠려다가 틈새에 걸렸어.
Rendez-vous avec la mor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역시 총을 쏘면 안 된다.
나도 자주 그래. 총 쏠려다 뒤에 도망갈 수 있었는데 죽어. 아싸, 솔저컷. 기분 좋다. 오우씨, 위도 1대1? 깝쳐?
아이고.
오케이, 솔맥 잘랐고. 니가 3명 잘랐고.
누가 좀 거들면 좋겠네.
아, 이런. 아이고. 아, 씨.
아이씨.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끔살 짜증나 죽겠네.
솜브라요. <laughs>
어디까지 해?
둔피가 대충만 건드려도 죽어나가서 진짜 짜증나 죽겠네.
둠피 개빡쳐. 이래서 내가 오버워치 안 한다니까. 돌진 메타 개 질려.
아니, 노리고 오는 거면 내가 화나지도 않겠는데 망할 자식이. 아니, 대충 사람 있을 만한데 돌진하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어서.
그러니까 오버워치 하면 안 된다니까. 돌진 메타에다가 힐러 취급 족같이 하고 제프 카플란 말하는 것도 족같아. 메르시가 다 살리면 존나 맥이 빠지거든요.
저격수 발견. EMP 발동.
지금 뒤에 솜브라 있어요, 형님.
네.
나 궁 있어.
아, 이런 제기랄.
점령 중입니다.
아이씨, 1팩 못 먹네.
죽지 않아요.
아, 아씨, 망할.
됐다! 기금 뺏었다, 드디어.
아, 아까 들어가면 됐었는데 들어갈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응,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이건 아니네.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한쪽에도 비고 있었구나. 솜브라 다음.
아,
미국인이라.
이씨, 저기 겐지가 파라 자르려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아, 위도.
야, 한조야. 아이, 저 망할.
장전 완료.
솔저 개깝치네. 이힐라고 저게. 마용.
아, 얘네 뭐해 죽은 거야?
아이씨, 위도 조가 댕기. 어이씨, 이거 뭐야.
미국인이란. 남은 시간 60초.
위도 어디 갔어? 어, 죽였어. 고마용.
남은 시간 30초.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누가 좀 거들면 좋.
아이, 공. 아, 저 공 진짜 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남은 시간 10초.
와, 안 보고 쏜 거에 죽었어.
8. 최고의 플레이.
응?
6 동시 처치.